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구십칠 쪽 말씀입니다. 자신 잘 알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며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따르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여러분, 사람을 잘 살펴보면은 과거 지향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 또 현재만 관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않고 또 미래만 바라보고 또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과거를 붙잡고 사는 사람은요, 늘 상처와 아픔들에 얽매여 있어서 그 심령이 굉장히 어둡고 그 삶이 퇴보하기가 쉽습니다. 과거에 붙들려 사는 사람. 그래서 과거, 과거만을 자꾸 되씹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삶이 점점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현재를 삶의 모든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위기가 오면은 어, 미래를 기대하는 소망이 없어서 늘 불안전합니다. 그래서 현재만 붙잡고, 붙잡고 사는 사람도 참으로 좀 안타깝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미래를, 어, 미래만을 기대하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현실감을 상실해서 늘 망상에서 깨어나지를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 그것만 기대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상황을 조화롭게 배열할 줄 아는 사람. 우리가 과거를 무시할 수 없죠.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현재의 내가 있는데, 과거를 우리가 붙들고 오늘 현실에서 미래를 바라보는 이 조화를 잘 이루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상처들은 우리의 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어렵거나 혹은 또 즐거웠던 모든 추억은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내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역경과 위기와 환경적인 장애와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나 이런 것은 미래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인지를 디딤돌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잘 어울려서 조화롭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미래에 대한 꿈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미래는 과거와 현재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과거와 연결되어 있고 현재를 기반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이 미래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성도예요. 나의 현실이 어두워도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목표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요, 기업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당한 고난과 역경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일날 시간에 여러분 사무엘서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 다윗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과거는 굉장히 아픔이 있고 힘든 그런 과거였습니다. 슬픔도 있고 부끄러운 과거였죠. 그가 저지른 죄 때문에 계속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저지른 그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 지은 다윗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끊이지 않게 계속 허락하십니다. 그럼 말하자면 계속 훈련의 과정 속에 두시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과 오랜 시간을 통해서 다윗을 곤고한 상황 속에서 몰아넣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여러분 다윗이 과거를 어떻게 청산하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면요, 십오 장 십육 절 한번 보세요. 왕이 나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왕이 남겨두고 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들 압살롬이 지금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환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도망을 가고 있는 중에 거기에 왕궁에 남겨둔 그런 사람이 군인도 아니고 어, 남자들도 아니고 여자들 후궁만 열 명을 궁에다 남겨두고 너희들 이 궁을 좀 지키고 있어라 그러고 도망갔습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무슨 힘없는 여인들이 그 궁을 지키겠다고 그 후궁 열 명을 남겨두고 도망가는 내 말이죠. 나중에 압살롬의 책략이었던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보니까 궁에 들어와 보니까 그 다윗이 남겨둔 후궁 열 명이 궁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그 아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게 하려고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책략을 꾸미기를, 압살롬이여, 당신의 아버지의 여인들을 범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 어 뭡니까? 압살롬이 후궁들을 범하게 되는 끔찍한 일이죠. 예. 원래 하나님은 일부일처제의 그 원칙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시와 뜻에 민감하지 못했던 구약시대 사람들을 보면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당대 세상 문화와 더불어 살았어요. 그래서 일부일처제를 무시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나 또는 야곱의 가정 이야기를 보면은 아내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가정에 일어나는 우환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윗 역시도요, 첩을 많이 거느렸어요. 이것이 그에게 즐거움이었고 행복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후궁이 지금은 다윗의 수치가 되고 부끄러움이 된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지만 다윗에게 있어서 우상과 같은 존재가 바로 이성을 통해서 인생의 기쁨을 추구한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이런 우상숭배, 즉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혹독한 방법으로 환경이나 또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이 다윗을 정결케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삶에 있어서 이 죄라는 것은요, 항상 달콤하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죄의 유혹을 느낄 때는 그것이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할 것 같고 또 그것을 가지면 만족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러나 죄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열매 맺게 되면 반드시 죄의 열매는 사망이라는 열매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 성적인 욕구 충족으로 인생이 행복할 수 있다는 잘못된 생각을 씻어내기 위해서 많은 연단의 시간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극복하고 이제 그가 궁에 돌아왔는데 자기의 기쁨이었던 그 후궁들이 오히려 자신의 부끄러움이 된 것을 보고 절망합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하고 아꼈던 후궁들을 어떻게 했어요? 별실에 가두고 죽을 때까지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네. 성경에 생과부로 지냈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다윗의 기쁨이었던 그들이 이제는 절망이 되고 수치가 된 것을 알고 그 여인들을 여인들에게 다가가지 않았다는 거죠. 다윗은 지금 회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회개가 뭡니까, 여러분? 회개는 우리의 생각대로 살던 삶의 방향을 이제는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회개는 우리가 잠깐 후회하고 한탄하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그것을 통해서 무언가 의미를 삼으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의 뿌리, 우리의 의식 가장 밑바닥에 있는 것을 뽑아내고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잠깐 드리는 그 순간적인 회개, 그것이 온전한 회개가 될 수 없습니다. 완전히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이외에 섬기고 좋아하고 기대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방향 전환하는 것이 참된 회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내 인생의 행복이다. 이것 얻어야 만족할 수 있는 인생 살 수 있다. 이 가치관을 가졌던 다윗이 바로 그 여인들을 지금 부끄러운 모습으로 바라보면서 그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이제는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인생을 최고의 가치로 행복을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더 근본적으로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고 에덴 동산에서 살다가 지은 죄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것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아버지의 모습을 닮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시면서 다윗의 주변을 시끄럽게 하고 반란을 일으키게 하고 고난과 역경들을 배열하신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우리의, 우리는 회개할 때 하나의 사건, 하나의 문제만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근본을 바꾸기를 원하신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삶에 배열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사건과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 사건만 해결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되찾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거룩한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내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세상 질서를 따랐던 삶에서 진리를 따르는 삶으로, 나를 위해서 살았던 삶의 체계가 하나님을 위한 삶의 체계로 바뀌는 것입니다. 다윗은 회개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세상을 그리워하고 자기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어리석은 생각들이 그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이 저지른 사건을 통해서 지금 회개시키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의 삶의 과거에 저질렀던 죄악이나 실수나 상처를 하나님 앞에 해결함 받아야 합니다. 과거에 저질렀던 죄 때문에 현실이 깨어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과거에 누군가로부터 입었던 아픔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절망하며 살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 우리는 과거를 청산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와야 합니다. 자, 그리고 회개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모두 용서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예. 다윗은 현실 속에서 환경과 사람으로부터 시달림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또 기대하는 만큼 평탄하지 않죠. 위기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사람과 환경을 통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보면 이십 장을 시작하면서 보면은 세바라는 사람이 또 나오죠. 이 사람이 다윗을 반역하고 이스라엘 열 지파를 충동시켜서 다윗 왕권에 대한 반역을 꾸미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또 위기를 맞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앞서 십구 장의 분위기와 오늘 본문 이십 장의 분위기가 전혀 다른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구 장에서 다윗이 궁으로 환궁할 때 전날에 다윗을 기만했던 여러 사람들을 만나죠. 시바를 만났고 자기 도망칠 때 따르지 않았던 므비보셋을 만났고 그리고 바르실래라는 사람도 만났고 이 모든 사람에게 서운한 감정이 있었지만 다윗은 그 사람들에게 자비와 관용으로 대하고 그들을 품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십 장에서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평생 다윗을 섬겼던 요압 장군이 온 다윗 그새 그 온 족속들을 결합시키기 위해서 세운 시바라는 장군을 죽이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 요압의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무엘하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았더라. 여러분, 다윗의 장수 가운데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 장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동생 죽였다는 이유로 다윗의 허락도 없이 요압이 아브넬을 살해하는 일이 앞서 삼 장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다윗이 그토록 또 내 아들 압살롬이 암만 반역을 한 반역자라고 할지라도 압살롬을 절대 죽이면 안 된다. 다윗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은 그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예. 오늘 보면 사무엘서 이십 장에는 보면 다윗이 유다지파 사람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아마사라는 군대 사령관, 말하면 국방부 장관을 이 아마사를 세웠지 않습니까? 지난 우리가 주일날 보았습니다만. 그런데 요압은 자기 정적이라 생각하고 다윗과 한마디 의논하지 않고 이 아마사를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이 요압이라는 사람이 대단히 불편한 사람이에요. 평생 다윗을 섬긴다고 했지만 자기 멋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이 영 탐탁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런 사람이 옆에서 다윗에게 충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충성이 진실된 충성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압은 이 평생 다윗 곁에서 충성했다고 하지만 다윗은 그 충성을 인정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죽을 때요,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이 요압에 대해서 유언을 남기는데 뭐라고 남기느냐면 그의 백, 백발이 평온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도록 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명대로 살지 못하게 죽이라, 그런 이야기예요. 나는 참고 견딜 수 있지만 너 때에 가면 더 위험한 일을 당할 수 있으니 네가 그 일을 처리하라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평생을 자기를 섬긴 사람이었는데 다윗은 이 요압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런데 요압은 열심히 충성한다고 했는데 다윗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으로 다윗을 섬겼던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고슴도치의 사랑이라 그러죠. 가까이 다가올수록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따갑고 고통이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얼마나 다윗의 마음속에 요압이 부담스러웠으면 마지막 솔로몬에게 유언하면서 그가 평안히 죽지 못하도록 해라, 이런 유언을 남겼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하나님 앞에 다루심을 받을수록 그는 미워했던 사람, 원수 같은 사람들도 사실 다 용서하고 이해하고 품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에게는 달랐죠. 요압은 자기와 조금만 달라도 가차없이 자르고 죽이고 하는 그런 일들을 벌인 것입니다. 그것이 요압의 인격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공의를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품고 품어도 할 수 없는 사람은 잘라내는 겁니다. 예.
예수님 안에서 신앙이 성숙하는 것은요, 내게 허물이 있는 사람을 용납하고 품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용납하고 이해하고 받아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율법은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율법적으로 살게 되면은 정죄하고 심판하고 다투고 나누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적인 삶을 산다면 요압은 결국 그 결국이 비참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사는데 좋은 사람만 있을 수 없습니다. 각자가 살아온 삶의 환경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취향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사랑을 주시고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는 이유는 어두운 이 땅에 하나님의 살리는 역사, 생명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우리의 가슴 속에 있는 사람, 즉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있는 사람은 절대 사람을 단죄하지 않습니다. 예. 이 사랑을 받는 사람은 주님처럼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역행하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비극으로 끝납니다. 예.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믿음의 조상들이 생애가 끝날 때 다 손을 들고 축복하는 것을 보죠. 손을 들고 축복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만큼 성숙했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젊은 시절에는 개성도 강하고 고집도 있고 욕심도 있고 남에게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강한 성품이 있죠. 그래서 일을 하다 보면 좌충우돌 다른 사람과 부딪히게 되고 본의 아니게 경쟁하다 보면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다루심을 받게 되면요, 산전수전 다 겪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깎여서 둥글둥글하게 원만해지는 거예요. 뭐 특별히 미운 사람도 없고 특별히 좋은 사람도 없고 그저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복음이 들어가면 이제까지 내가 싫어했고 나를 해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오히려 나를 정결케 하는 일에 쓰임 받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나에게 해코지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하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죠. 가령 이런 겁니다. 아벨을 죽여서 처음 살인자가 된 창세기에 나오는 이름, 살인자 이름 누구죠? 가인이라고. 가인. 예. 가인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기 동생을 죽였으니까 태초에 하나님께서 내린 처음 살인자가 바로 가인입니다. 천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가인이 부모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사람에게 해함을 받지 않도록 표를 주시오. 예.
또 아브라함이 실수로 한 이스마엘은 이스라엘의 원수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떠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이스마엘에게 합당한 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천벌받아서 마땅하다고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도 복받기를 원하고 그 잃어버린 땅에서 그 나름대로 복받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이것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미운 사람이 있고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나 자신은 어린 사람, 심령이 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관점을 잃어버린 사람이죠. 여러분, 성숙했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약점을 보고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는 것이 성숙한 사람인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남의 허물을 이해하고 용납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왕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어른이죠. 그러니까 목적지향으로 달려가다 보면은 정말 소중한 인간관계, 사람을 따뜻하게 품고 용납하고 이해하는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성장한다는 개념이 여러분 뭡니까? 전도하고 부흥하고 또 교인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우리가 해외를 선교하고 하는 게 이게 뭡니까? 전부 영혼을 사랑하는 일이에요. 예. 사람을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오면요, 교인들은 각자가 다 달라요. 목회하기가 왜 힘드냐면요, 사람이 다 달라서 그래요. 열 사람이면 열 사람 다 다르고 백 사람이면 백 사람 다 달라요. 그런 사람들을 목사가 당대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다 품고 해야 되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치기 시작하면은 목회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품는 것이 그게 우리 신앙생활이에요. 그 목사만 그렇게 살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이 문제 일으키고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금방 내쫓습니까? 얼레고 설레고 달래고 하면서 그들을 품고 성숙시켜서 어른으로 성장시켜가는 것이 그 자녀에 대한 부모의 자세 아닙니까? 여러분, 다윗은 큰 실수를 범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실수를 다루시고 연단하셔서 회개하게 계십니다. 회개의 결과가 뭡니까? 한 칼에 베어 죽여도 죽일 수 있을 만큼 다윗을 배신했던 사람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용납하고 그들을 받아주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왕권을 가진 사람의 자세예요. 왕이 되어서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다 한 사람 두 사람 죽이고 배척하기 시작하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냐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이십 장 말씀 끝부분에 가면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다윗이 내각을 조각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정부 요직에 적합한 사람들에게 직분과 책임을 줘서 내각을 만들어가죠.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예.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몸인 이 교회 안에 한 지체로서의 그 역할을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워간다는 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연결이에요. 예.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일을 오해하는데요. 어떤 인간이 제시한 목표를 세워놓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쪼고 닥달을 해서 그렇게 이루어가는 것이 주님의 일이 아니에요. 야, 원래 우리 교회 전도를 백 명 하자. 우리 교인들을 몇, 몇, 몇백 명 만들자. 이게 이런 목표를 세워놓고 교인들을 쪼고 닥달한다면 그게 과연 교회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여자분들이 결혼해서 남편이 섭섭하게 한 일 때문에 남편이 인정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지만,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신앙이 성숙하게 되면요, 그 남편 인정해야 합니다. 그가 하는 태도 때문에 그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약 우리 행동 때문에 우리를 인정하셨다면 우리 가운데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를 아내 위치에 세워줘야 됩니다. 돈 몇 푼 벌어서 갖다 준다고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은 올바른 일이 아니죠. 아내로서의 정당한 예우를 해야 됩니다. 권리를 인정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게 성숙한 가정의 모습입니다. 남편은 남편으로 세워줘야 돼요. 아내는 아내로 세움받아야 되는 거죠. 자녀가 마음에 안 들 수 있죠. 자식이라고 무조건 야단치는 것은 성숙한 부모의 모습이 아닙니다. 비록 내가 기대한 수준까지 올라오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자식으로서 받아야 할 사랑과 예우를 받을 수 있도록 자식의 위치에 세우는 마음, 이것이 다윗의 사람을 세워가는 모습이에요. 예. 젊은 시절에는 나만 똑똑하고 나만 잘난 줄 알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못마땅하게 다 틀리게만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시련과 역경을 거치면서 우리 마음을 만지시면은 사람 귀한 줄 알고 사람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도양교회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회는 세워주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누구를? 사람을 세워줘야 합니다. 누가 이 교회에 들어오든지 간에 그 사람의 약점이 어떤 것이든 단점이 어떤 문제가 있든 거기에 연연하지 말고 사람을 진정으로 세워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 곧 중직자를 세우게 될 텐데요. 일꾼들을 세웁니다. 우리 지난번 연말당회에서 결의를 하고 지난번 공동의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일꾼을 세우면요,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그분들을 일꾼으로 인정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관점에서 그를 판단하고 인정하지 않는 건 잘못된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질서를 따라 사람을 세우실 때 나보다 못났고 허물이 보여도 그를 지도자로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세워간다는 개념은 사람을 포용하고 사람을 함께 연결해서 한 몸을 이루어가는 것이거든요. 나는 잘났고 너는 못났다 이렇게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게 되면 그것은 몸의 건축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어른이 없는 시대에 그렇게 말합니다. 존경할 만한 지도자가 없고 어른이 없다. 그렇게 개탄하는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가정에도 어른이 없습니다. 너무 기능적으로 또한 지식으로 자식을 대하고 있어서 이제는 자식도 부모를 인정하지 않고 아내도 남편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껍데기만 가정이지 실제 내용은 전부 뿔뿔이 흩어진 비참한 상황이 우리 현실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내를 아내의 위치에 앉힐 수 있는 마음, 남편이 못났고 기대 수준에 이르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셨고 내게 섬기라고 붙여준 남편이라면 못나도 남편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마음, 못나도 내 아내라고 인정할 수 있는 이 마음, 자녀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시대의 어른들이 하는 행동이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용납하고 받아주는 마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왕의 가슴을 가진 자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무나 왕의 자리에 올라가서 왕이 되면 어떤 결과가 나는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그것을 현실로 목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지만 천국을 세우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재주가 있고 지식이 있고 똑똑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왕처럼 넓은 가슴을 가진 자여야 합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천국을 맡기셨습니다. 여러분을 가정 천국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천국으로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주위에 있어야 할 사람이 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아내가 거기에 아내로 서 있는지, 남편이 남편으로서 남편의 위치에 서 있는지, 자녀가 자녀의 위치에 있는지, 친구가 거기에 그 위치에 서 있는지, 오늘 다윗처럼 우리도 왕으로 다시 복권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을 사랑으로 품고 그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는 왕의 가슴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